자연과 환경만 좀 볼게요. 어, 자연과 환경 보시면 오늘 삼, 우리 산불 관련주, 어, 산불 관련주로 인해서 이제 나무가 많이 필요하게 되죠. 그래서 이제 이 나무를 조금, 어, 씨앗이나 이런 걸로, 어, 이제 분배, 이제 파는 업체고요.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 칠백 원 라인까지는 괜찮아 보여요. 이 이렇게 A, B, C 형태의 N자형이 이제 완전 정석적인 형태죠. 그래서 이 자리까지는 한번 올라올 것 같고, 이제 여기서 조정을 좀 주지 않을까. 그래서 일 차 목표가 칠백 원 잡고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뭐 상당히 강력한, 어, 슈팅이 나오고 있는데 한 파동 더 쏘아 올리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어, 주미다 가족방 무료 추천주 나가는 방입니다. 아직도 입장 안 하신 분들, 어, 오늘 모티브 링크, 어, 십일 퍼센트대 추천해서 십육 퍼센트까지 슈팅 나오면서 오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대창도, 어, 십일, 십일 퍼센트대 추천 나가가지고, 어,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까지 갔습니다. 저희 무료 추천주 나가는 가족방 있으니까요. 입장하시는 방법은 밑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저희 텔레그램 링크 있거든요. 텔레그램 설치하시고 링크 누르시면 무료 추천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